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고난주간에 저희가 한 번 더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그 사랑과 은혜를 한 번 더 기억하고 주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귀한 시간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희 마음에 세상의 질병으로부터 오는 두려움, 걱정, 근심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으로 저희 마음 가운데에 근심이 아닌 평안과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한자리에 모여 예배할 수는 없지만 이 시간 주님이 주관하여 주셔서 저희가 각 처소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가 주님께 올려지는 최고의 예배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무엇을 짊어지고 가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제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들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인 상황인 십자가를 메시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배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 예수님을 끌고 가던 그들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불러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예수님을 대신해서 시몬이라는 사람을 불러서 예수님을 대신 십자가를 지게 했을까요? 저희가 단순하게 생각해 봤을 때에 그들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게 했던 이유는 아마도 예수님이 채찍당하시고 고난당하셔서 육체의 힘이 없어서 더 이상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다고 판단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봤을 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시몬을 불러 대신 십자가를 지게 했던 이유는 예수님을 배려하고 예수님을 힘들게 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계획과 그들의 방법대로 예수님을 죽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계획과 방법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찍질 당하고 고난당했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골고다 언덕에서 먼저 죽어버리게 된다면 그들의 계획과 방법대로 예수님을 죽일 수 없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대신해서 그 십자가를 지고 언덕을 올라가게 하려 했던 것입니다. 또 그들이 예수님께서 먼저 골고다 언덕에 죽지 않더라도 너무 힘들고 지친 나머지 그 올라가는 그 언덕의 길이 너무 늦어지고 시간이 길어지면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 처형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그들의 계획이 물거품이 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시몬을 대신해서 그 골고다 언덕을 빠르게 올라가게 하기 위함으로 대신 십자가를 지게 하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시몬이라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본문에 이야기했듯이 시몬은 구레네 사람, 즉 시골 출신의 사람이었습니다. 구레네라는 지역은 지금의 아프리카 리비아의 수도 트리폴리라는 지방으로 예루살렘과는 거리가 먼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시몬이 어떠한 이유에선지는 모르겠지만 도시인 문화와 문명이 발달한 예루살렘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속된 말로 정말 재수없게도 그가 예루살렘에 오고 그 무리의 눈에 띄어 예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게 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잠시 그 시몬의 입장에서 대해 한번 이야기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몬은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시골 출신의 사람이었습니다. 제 추측이지만 아마 그 시몬이 예루살렘에 왔을 때는 아마 들뜬 기대와 마음과 어떠한 계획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저도 한국에서 부모님이 시골에 사시기 때문에 항상 어린 시절 부모님 따라 여행을 간다든지 도시로 놀러 갈 때에 그 전날부터 설렘과 들뜬 마음으로 잠을 설치곤 했습니다. 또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제 옷장을 열어 가장 멋있고 화려하고 제가 시골 출신이란 게 티나지 않을 정도로 화려한 옷들을 골라 입곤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본문의 시몬도 저와 비슷한 마음으로 옷을 꾸미고 혹한 새 옷과 새 신발로 들뜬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속된 말로 재수없게도 멋지게 차려입은 옷과 자신의 모든 계획과 일정이 산산조각 나버리는 그 봉, 난관에 봉착하게 되는 것이지요. 아마 그의 화려한 옷과 꾸민 옷은 본인의 땀과 예수님의 피로 얼룩지고 찌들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계획과 일정이 다 틀어져 버렸을 것입니다. 제가 만약 이 시몬의 상황이었다면 정말 세상의 온갖 욕이란 욕은 다 하고 불평, 불만과 그를 원망하고 저주하는 일까지 일삼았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시몬도 저와 크게 그 상황이 다르지 않았을 것이라고 감히 추측해 봅니다. 시몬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알지도 못하는 사람의 십자가를 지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는 정말 황당하고 어이없이 그를 욕하며 힘들게 불평 불만으로 그 십자가를 지고 올라갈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몬은 땅만 보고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투덜투덜대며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만 보고 가던 시몬이 고개를 드는 순간 그때야 보이기 시작한 것이 바로 가장 가까이에서 피 흘리고 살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그 많은 수많은 무리보다 가장 가까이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가장 가까이 바라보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 고개를 돌렸을 때에 이십칠 절에 나왔던 것처럼 가슴치며 통곡하며 눈물 흘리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수많은 여자 무리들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고개를 돌렸을 때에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시고 아끼던 그 제자들의 모습까지 바라보게 되는 것이었지요. 그리고 시몬은 생각했을 겁니다. 이 사람이 누군가, 누구이긴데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슬피 울고 이 죽음을 안타까워하는지. 그리고 그는 알아챘을 것입니다. 이분이 지고 계시는 이 십자가가 이 사람의 죄가 아닌 나의 죄와 나의 허물로 인한 나의 십자가라는 것을 시몬은 깨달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진 시몬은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또 그의 가정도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과 달리 마가복음에서 이 장면을 마가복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몬을 대상으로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시몬과 그의 가정이 어떠한 축복을 받았는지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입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바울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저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시몬과 그의 가정이 영적으로 그들에게 존경받는 믿음의 집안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뒤에 나오는 바울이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는 말을 통해서 시몬과 그의 가정이 바울과 영적으로 친밀한 교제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진 시몬은 그와 가정에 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희도 십자가를 지면 예수님의 큰 축복을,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걸 알지만 쉽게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꺼려합니다. 즉 그것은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고민, 고난과 고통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가 어떠한 마음으로 이 고난주간을 살아가고 있는지, 보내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저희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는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지금 저희가 만약에 그 시몬의 상황에 처해 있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언덕가는 그 상황을 그 수많은 무리 가운데에 저희가 그 상황을 바라보고 있다면 과연 저희는 어떠한 사람이시겠습니까? 그 예수님의 고난을 당장 그냥 지켜보고 방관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가 나의 죄와 내 허물로 인한 나의 십자가임을 알고 깨닫고 예수님께 나아가 대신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 모든 라이프치히 성도님들이 이 고난주간을 살아가고 보내실 때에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는 그 고난의 길을 저희가 바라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와 함께 우리 모두가 함께 그 예수님의 그 길을 저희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희 자신을 부인하고 너희 십자가를 지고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저희가 삶을 살다 보면 저희 자신을 부인하는 게 너무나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성경대로 살아간다고, 주님 뜻대로 살아간다고 고백하지만 저 스스로도 제가 제 주인된 삶을 내려놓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어디에 있는지 이 고난 주간 가운데에, 이 새벽 가운데에 우리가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나의 가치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나의 십자가의 가치관으로, 예수의 십자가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는 무엇을 짊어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스스로가 만든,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내가 원하고 갖고 싶어 했던 그 우상들을 짊어지어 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척만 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아니면 정말 나의 죄와 나의 허물로 인한 예수님의 진실된 사랑으로 그 내가 지어야 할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계십니까? 오늘 새벽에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저희가 무엇을 등에 지고 살아가야 할지, 또 무엇을 위해 눈물 흘릴지 생각하며 무엇으로 감사를 하루 시작할지 이 시간 함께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하신 빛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하신 빛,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이 고난주간을 살아가고 또 하루하루 힘든 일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가운데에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올바르게 주님을 따라가겠노라고 다짐하고 고백하는 모든 라이프치히 성도들 가운데에 주님 항상 동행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결단하고 주님을 따르겠노라 고백할 수 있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려움과 근심, 걱정이 많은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홀로 짊어지고 걷는 것이 아닌 주님과 동행하고 함께 짊어지며 더욱 주님과 가까이 교제하는 기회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모든 라이프치히 가족 가운데에 주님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며 거침없이 담대하게 나아가는 모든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